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가져왔는데요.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주셨던 여름 옷 하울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옷에 그렇게 많은 관심이 없는 편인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번 여름에 제가 옷을 한 번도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사려고 알아보다가 그냥 여름 옷 하울이 아닌 패션 컨설팅을 받아봤습니다. 제 돈 재산으로 굿룩W라는 사이트에서 39,900원짜리 패션 컨설팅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시간 동안 카톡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받으면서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상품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신청해가지고 컨설팅을 받고 그대로 옷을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그래서 패션 컨설팅을 어떻게 했는지를 먼저 잠깐 보고 오시죠. 여기 굿룩에서 보내주신 패션 컨설팅 설문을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꽤 길기 때문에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 기본 정보, 이름, 나이, 몸무게, 몸무게, 키 168, 몸무게, 체형. 내 체형이 뭐냐? 상체보다 하체가 마른 편. 그래서 허리가 없음. 비교적 상체 비만. 상의 사이즈? 5에서 66? 하의 사이즈 한 28인치? 평소 고객님 스타일. 편한 옷, 박스 티셔츠, 기본 스타일. 목표 도전 스타일. Office look, lovely look, street look, 여리여리 청순 look, 섹시 glam look, 캐주얼 look, 기타 look. 그냥 캐주얼 look? 옷에 관심이 없어 나는.
이거 왜 해?
옷을 좀 예쁘게 입고 싶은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청순한 스타일 입어보고 싶어. 하지만 내가 좀 안 어울린다는 걸 알아. 그래서 차마 선택 못하겠네? 깔끔하면서 <laughs> 내일 모레 30이니까 막 이런 것도 못 입겠고 약간 뭔지 알겠지?
좀 어른스러운 캐주얼 look.
어른스러운 캐주얼 look. 내 기장, 중단발. 헤어스타일 컬러 그냥 dark brown. 체형 분석이 있어요. 머리, 가슴둘레, 배둘레, 힙둘레. 머리는 보통, 가슴둘레 보통, 배둘레 크다, <laughs> 힙둘레 크다, 허리둘레 두꺼운 편, 허벅지 보통 얇은 편, 종아리 보통, 발목 보통, 목둘레?
보통? 보통?
목은 좀 얇은 편인데.
그래?
바스트 사이즈까지 <laughs> 적어야 돼? 약간 나는 체형이랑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여름 코디를 해보고 싶어. 제 체형, 허리 짧고 다리 긴, 상체살이 스트레스에 맞고 제 이미지와 어울리는 여름 코디를 받고 싶어요. 옷이 없어서 옷을 좀 사야 해요. 20대 후반이라 너무 러블리하거나 너무 힙한 건 부담스럽고 적당히 캐주얼하면서 놀러갈 때 입을 수 있는 약간은 꾸민 듯한 룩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원색보다는 톤 다운된 색을 좋아하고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머리는 붙임머리 연장을 할 예정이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가 옷을 못 입는 건 아니잖아.
옷을 그냥 입지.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저 패션 뭐야.
아, 패션 테러까지는 아니고 그냥 진짜 아, 그냥 사람이구나 싶은 정도로 입지.
그러니까 거기서 언니는 뭘 얻고 싶은데? 약간 언니만의
좀 안 입어본 스타일도 입어보기 싶긴 해.
그런 얘기 하나 써봐.
평소에 <laughs> 옷을 못 입는다는 <laughs> 얘기를 <laughs> 조금 좀 그렇네.
이거 되게 쓰기 부끄럽다. <laughs> 저는요.
듣는 편은 아니지만 흰 티에 청바지 등
항상 무난한 옷만. 응.
항상 무난한 옷만 입어서 조금 <laughs> 패션에 관심이 있는 사람처럼 입고 싶어요.
<laughs> 아니, 조금 안 입어봤지만
조금 안 입어봤지만 어울릴 만한 새로운 스타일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스타일을? 어.
되게 부끄럽다.
그니까 되게 나의 외모에 대해서 설명하려니까 부끄럽네.
그지?
응. 이 정도면 됐지 않을까?
아, 제출했습니다. 이제 시간대를 정해가지고 그 스케줄을 정해서 그렇게 컨설팅을 하는 건가 봐요. 그럼 또 그때 할 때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패션 컨설팅을 약간 설문지 답하듯이 해가지고 제품 추천을 받아가지고 저한테 맞게끔, 이미지에 맞게끔 추천받은 옷을 제가 이제 선별해가지고 거의 거기 있는 그대로 산 겁니다. 그래서 제가 패션 컨설팅 받은 카톡을 토대로 한 개씩 뜯어보면서 제대로 매치가 되는지 한번 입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 굉장히 뭐 그냥 박시한 흰 티라던가 뭐 그나마 꾸미면 뭐 남방에 뭐 바지 뭐 그 정도 입고 다녔는데 그런 사진을 먼저 보내드렸어요. 띵, 띵, 띵 이런 식으로. 날씬하셔서 스타일만 바꿔주시면 확 달라 보이실 것 같아요. 블라우스 종류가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약간만 스타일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맨 처음에 하셨고, 제가 블라우스류를 평소에 이제 잘 안 입죠. 근데 이번엔 블라우스류를 좀 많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블라우스를 많이 시켰는데 일단 슬랙스류를 좀 첫 번째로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 이유가 와이드를 추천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는 제가 상체가 조금 부한 스타일이고 하체가 좀 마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장점을 좀 강조하고자 위에는 좀 이렇게 펑퍼짐한 옷을 입고 밑에는 딱 붙는 옷을 입어서 단점은 가리고 강점은 부각해야겠다 뭔가 이런 생각으로 옷을 항상 입었었는데, 컨설팅 해주시는 분이 와이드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설문에 하체가 상체에 비해 슬림하다고 하셔서 상체랑 비율을 맞추려고 와이드를 추천드리는 건데, 하체가 슬림하다고 해서 하체는 슬림 핏, 상체는 오버핏 이렇게 입어주시면 상체는 더 부해 보이고 하체는 더 날씬해 보여서 역효과가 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오히려 상체는 그냥 이렇게 정핏으로 입고 하체를 좀 와이드 슬랙스 같은 걸 입어주는 게 더 조화로운 느낌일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셔츠를 선택할 때 오버핏보다는 슬림 핏을 선택해주시거나 차르르 떨어지는 남방류가 좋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일단 그래서 와이드 슬랙스를 먼저 추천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기본 티나 블라우스, 그리고 데님 팬츠, 어울리는 신발, 반바지나 어울리는 치마까지 다양하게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추천해주신 제품의 사이트들이 거의 제가 원래 잘 이용을 했던 슬로우앤드랑 또 데일리주라는 사이트에서 기본템들이 거기 많다 보니까 거기에서 많이 추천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매치를 해서 입어봐야 되니까 싹 다 뜯어봅시다. 과연 잘 어울릴까요? 짠! 여기가 데일리주에서 온 옷들. 이건 생일 선물이었어. 자, 지난 영상에 생일 선물 <laughs> 영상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시나모롤 잠옷이 여기에.
헐.
나 옷인 줄 알고 냅뒀는데 생일 선물이었네요. 시나모롤 잠옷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고마워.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슬로우앤드 제품들 한 박스가 왔어요. 와우. 짠! 우와! 이거는 또 플랫 슈즈를 추천받아가지고 또 플랫 슈즈도 샀는데 미리 뜯어놓겠습니다. 벌써 귀엽는데? 헐! Flat shoes.
헐.
Rockfish. 아, 영어를 잘 못 읽어가지고 어디에도 매치하기 좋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먼저 구매를 했고, 이건 이따가 같이 매치해보도록 하고, 옷을 여기서 추천해주신 순서대로 입어볼까? 일단 분류를 좀 해볼게요. 분류를. 하프 팬츠, 이거는 미니 스커트, 요게 와이드 슬랙스, 요것도 와이드 슬랙스. 내가 이런 색깔 샀던가? 이거는 하프 슬랙스, 이거는 핀턱 슬랙스, 이거는 린넨 티, 이 블라우스, 이거는 티, 이건 sleeveless 블라우스, 티 블라우스, 이거는 슬랙스. 슬랙스 약간 여러 색깔로 많이 샀지. 이거는 데님, 이건 블라우스, 이건 무지 티셔츠, 무지 티셔츠, 이거는 데님 팬츠. 약간 이런 식으로. 이건 반팔 니트.
많이 샀네.
많이 샀지?
언니 이 정도 여름옷 없잖아.
이 정도 여름옷이 일단 없어. 큰맘 먹고 샀어. 이게 내가 그거 상품 추천 그걸 받았으니까. 일단 제일 먼저 요거 프리미엄 데일리 무지 티셔츠 하얀색을 입고 시작합시다. 이거는 이렇게 그냥 하얀 티. 넥라인이 너무 답답하지 않은 거를 되게 중요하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목이 좀 이렇게 길어 보이고 그 시기 뭐시기 알지?
응, 알지, 알지.
흰색 티예요. 보여요 여기서? 그냥 진짜 무난? 여기다가 슬랙스를 한번 입어보자. 제일 먼저 추천받았던 슬랙스를 한번 입어봅시다. 이거는 와이드 슬랙스. 홍준이 색깔 이쁘다고 했던 거.
나 저거 탐나.
스카이 색상 M 사이즈고요. 플레인 와이드 슬랙스. 그냥 하얀 티에다가 이렇게.
기장 딱 좋네.
기장 진짜 딱 좋다.
스카이 색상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이것도 사면 뭐해? 내가 매치를 잘 못하는 걸.
그치.
그냥 슬랙스를 쫙 입어보자.
한 번 해.
이거는 이거에 똑같은 베이지 버전. 편해? 편해, 엄청 편해. 이거에 똑같은 베이지 버전.
언니는 베이지가 더 잘 어울린다.
그래? 역시 웜 톤. 확신의 웜 톤.
어.
베이지. 깔끔한데?
베이지가 훨씬 나아.
그래?
어.
네가 저거 가져가려는 술수지.
<laughs> 아니야, 진짜로.
그 다음에 이거는 슬로우핸드 거 blue gray long M. 이거는 모먼트 아이스 long fit 슬랙스. 조금 붙는 느낌?
음,
그냥 일자 핏 느낌? 얘는 와이드였어요. 다들 여름 재질이어가지고 시원시원하다.
이거 이쁘던데?
이거는 고무줄이 없어서 조금 힘든걸? 약간 정장 느낌 있다 얘는.
음.
이렇게. 마지막으로 데일리주 거 safe simple pintuck 슬랙스 블랙 L 사이즈. 그냥 엄청 약간 방방하게 입는 까만색.
아, 더 넓은 거?
넓은 거. 사이즈 딱 맞아요. 이런 느낌?
이게 진짜 손 많이 가지.
이거 진짜 그냥 무난.
어,
어디든 그냥 싹 가능.
어. 길이 딱 맞네.
길이 딱 맞아서 좋다. 4개 중에 베스트가 뭐였어?
난 언니한텐 베이지.
아, 베이지?
완벽히 베이지.
완벽히 베이지? 완벽히 내 거였어?
어.
근데 이 제품이 좋은 것 같은 게 뒤에 밴드가 있어서 엄청 편해. 그리고 소재가 되게 촤르르 해서 그냥 이거는 약간 폴리 느낌 있거든?
조금 땡기는데 얘는 딱 탁 붙어.
얘는 완전 부들부들해가지고 이 제품에 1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1점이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슬랙스 4개를 입어봤고, 핏은 이거?
왜 난 핏은 이게 제일 이쁜데? 응.
그래서 여기를 좀 크게 입으라고 하더라고.
어, 오히려 크게 입는 게,
오히려 크게 입어야 이게 밸런스가 맞다.
음,
나는 항상 크게 입고 밑에는 딱 붙게 입었거든. 오히려 근데 그러면은 상체가 더 부해 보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그랬고 기본 티를 바꿔 입어볼게. 기본 티를 일단 처음에 추천을 해줬고, 기본 티가 이제 이 하얀색이랑 같은 제품의 베이지색 이거 입어볼게요.
음.
짠! 요게 이제 매트 베이지.
아, 이게 훨씬 낫다.
아, 편하네?
어.
편안. 이러고 뭐 가방 같은 거 하나 메고 그랬고요.
하나 빼고.
그 다음에 또 추천해주신 기본 티가 이거 여리핏 loose 리넨 티셔츠 그린 티. 이건 긴팔을 샀네 내가? 이건 그냥 내가 산 거 같아.
예뻐서?
색깔이 예뻐서 입어나 볼게요.
딱 가을쯤 입으면 예쁘겠다.
그래, 가을에 입읍시다. 이거는 내가 왜 샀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응.
그 다음 데님 팬츠들을 한번 입어보려고 하는데 흰색으로 다시 바꿔 입어야겠죠, 위에를? 데님 팬츠는 이런 핏이 좋아요 하고서는 추천받은 데님 팬츠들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딱 붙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 전문 컨설팅 사람이 추천해준 데님 팬츠는 어떨지. 그래도 내가 청바지는 나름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입어보긴 했거든. 그래서 청바지가 또 기대가 됩니다. 일단 요거는 중청 summer air long fit 데님 팬츠 long 버전 L 사이즈. 크겠다.
아, 이건 진짜 탐났어.
이거 탐났어?
어.
일단 되게 부들부들 얇아 얇아. 너무 크겠는데? 아니, 별로 안 커.
이런 느낌?
예뻐.
어때?
이거 예뻐.
예뻐?
응.
이런 핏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나 바닥에 끌리는 거 처음이야.
이게 좀 엄청 길게 나온 거긴 해.
좋은데?
응.
이런 청바지를 하나 추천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베이스 빈티지 틴 연청 데님 팬츠 롱 버전 L 사이즈. 이거는 약간 roll-up해서 입는 거더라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역시 슬로우핸드는 바지 맛집이야.
맞아.
이렇게.
아, 예쁘다.
이것도 또 이렇게 이런 큰 거. 나는 이거 큰 거를 잘 입을 생각을 안 했거든. 오히려 추천해줘서 나의 고정관념을 깬. 이렇게 해서 롤업.
근데 롤업 안 해도 짧은데?
<laughs> 분명 롱 버전인데 이렇게 짠.
이거 예쁘다. 언니는 이 연한 게 더 잘 어울린다.
그래? 연청스 이런 느낌입니다. 아, 여기다가 플랫 슈즈를 신으시래. 또 여기다가 플랫 슈즈를 신으라니까 지금 한번 신어보자.
이따가
귀엽네.
위에 좀 더 정장스러운 블라우스 같은 거 없나?
그게 다음이야.
아, 잘 어울릴 것 같아.
플랫 슈즈를 여기다 이렇게 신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평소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블라우스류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촤르르 떨어지고 좀 여리여리해 보이고 넥라인도 U라인으로 활용도 높게 코디할 수 있는 블라우스들을 엄청나게 추천을 해주셔서 몸통 쪽 핏이 너무 크지 않고 슬림한 핏을 선택해주시는 게 좋아요. 데님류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래서 지금 데님을 입고 있으니까 그대로 블라우스를 한번 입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맨 첫 번째는 플레인 린넨 티 블라우스라고 해가지고 티도 아니고 블라우스도 아닌 약간 중간 느낌으로 나온, 색상은 아이보리.
그 중간
그냥 티인데?
약간 소매 쪽이 블라우스 느낌이네.
아, 한번 입어볼게요. 엥? 이거 잘 모르겠어. 이게 너무 큰데?
걔를 넣어 입는 게 낫나?
이런 느낌? 말씀하실 때는 그 통이 너무 크지 않은 걸 추천해 주셨는데 통이 굉장히 커요. <laughs> 그렇죠. 근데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서 예쁜 것 같긴 해.
어, 나쁘지 않아.
약간 미니백 같은 거 매면 귀엽겠다.
응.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그냥 노란색 이런 거 예쁠 것 같아.
맞아. 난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니까.
이렇게 백 하나 매면 귀여운 것 같아요. 플랫 슈즈에 딱. 오케이. 그 다음 블라우스 입어봅시다. 그 다음 블라우스는 플레인 하프 블라우스 화이트. 아, 약간 그래도 도전을 좀 해봤어. 블라우스류를.
음,
블라우스 같은 거 잘 안 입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소개팅 룩? 통이 좀 큰데? 엥? 엥? 이건 아닌 것 같지 않아?
안 넣는 게 더 나은데? 엥?
엥? 엥? 이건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건 조금, 어.
너무, 너무 여기가 커. 여기가 딱 붙는 느낌을 원하신 것 같은데 나한테 좀 큰데? 반품. 다음 어울리는 게 하나라도 있겠지. 슬로우핸드 몬드 코튼 레이스 블라우스 버터 아이보리 색상. 약간 레이스를 도전해봤어요. 이런 느낌 알지? 이런 느낌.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예쁘겠다. 이거 여기랑 잘 어울리겠다.
어, 어.
엥?
아, 괜찮은데?
괜찮아? 넣어 입어야겠네 이건.
너 무조건 넣어야 돼.
내가 이런 옷을 입다니. 넣어볼게.
이제까지의 블라우스 중에 제일 괜찮아.
너. 그래?
아, 이건 괜찮네.
괜찮아? 좀 새로운 느낌인 것 같아.
어,
여기다가 이런 느낌?
이거 예쁘다.
이거 예뻐?
어. 이 머리를 하길 잘했네.
아, 머리랑 잘 어울리지?
어,
약간 데이트룩.
응.
좀 캐주얼하면서도 밑에 캐주얼하면서도 약간의 소개팅스러움.
약간의 뭐, 약속이 있을 때
약속 있을 때 이거 하나 풀고 여기다가 목걸이 하나.
목걸이 하나 해서.
아, 이렇게
응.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목걸이.
이거 괜찮다.
괜찮은데?
이거 마음에 들어요.
여기에 그 치마를 하나 입어봐.
여기 이쯤에서 여기다 이거 어울릴 것 같은 치마를 하나 입어볼까?
어, 어.
아직 블라우스가 남아있지만 추천해주신 스커트도 하나 입어보겠습니다. 스커트는 밴딩 미니스커트 차콜.
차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래?
다른 색 없어?
이거밖에 없어.
그래? 그래도 일단 입어봐.
이거 안 어울리겠다.
안 어울리겠다.
이따 입어봅시다.
응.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는 타임즈 버트닝 블라우스 그레이지 색상. 요거는 좀 애매한데 이거는 뭔가 다른 거랑 입어야 될 것 같아. 슬랙스라든지 아니면 반바지?
반바지랑 입어.
반바지랑 입으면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입어볼게요. 엥?
언니 이런 게 조금 안 어울리네.
안 어울리는데 이것도?
밑에 반바지 그래도 입어봐.
반바지를 한번 입어봅시다. 여기서 또 추천해주신 반바지가 반바지 선택해주실 땐 A라인으로 퍼지는 스타일이 허리랑 허벅지가 얇아 보여요. 스커트도 마찬가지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하얀색 한번 입어봅시다.
또 무슨 색 있어?
하얀색이랑 검은색 있어요. 요거는 벨트랑 세트인 페스터 핀턱 하프 팬츠 아이보리 색상. 약간 요런 라인? 요런 라인이고요.
음,
이렇게 하니까 어울리는데?
훨씬 낫다.
이렇게 하니까 어울려. 이렇게 하고 벨트 껴주면? 이건 또 괜찮은 것 같아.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렇게 입으니까 괜찮네요. 이 반바지가 나한테 잘 어울린다, 되게.
역시 A라인이.
약간 이렇게 퍼져서 여기가 얇아 보이고 허리도 얇아 보이고. 어때요? 그 다음 사실 이 하얀 바지에 어울리게 또 추천을 해주신 상의가 있어요. 화이트에 네이비를 입어봐라 라고 하셨거든요.
음,
네이비를 또 입어보겠습니다. 화이트 라운디 반팔 니트 네이비. 그냥 이런 무난한 반팔. 오, 어울리겠다.
아, 어울리지, 어울리지.
벌써 어울린다. 짠! 오, 확실히 네이비랑 화이트 조합이 이 반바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어, 저거 어디든 입을 수 있겠는데?
진짜 어디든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시원하고. 그 다음에 블라우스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남았어. 슬로우핸드 멜로스톤 히든 블라우스 뮤트 카키 색상. 약간 요런?
아,
이건 뭐랑 입어야 잘 어울릴까? 이거에다가 마지막 남은 검은색 바지를 입어볼까?
아, 그래?
근데 이거 마음에 든다. 오, 우와!
어, 되게 치마 같다.
치마 같다 진짜. 어때?
괜찮은데?
이 바지 되게 특이해. 짠. 새로운 느낌이야.
이게 내 스타일이야.
네 스타일이야? <laughs>
운동화 신어도 귀엽겠다.
마음에 드는데?
어, 이거 귀여워.
귀여워. 이런 느낌. 딱 잘라 말해서 한 75% 정도 만족합니다.
네 개 중에 하나?
4개 중에 3개는 괜찮고 하나는 갸우뚱? 근데 어쨌든 내가 이렇게 밑에를 좀 퍼지고 위에를 조금 붙는 옷을 입는 게 괜찮다는 거 사실을 알려준 것만으로 해도 좀 되게 만족스러운 컨설팅이었던 것 같아. 이 바지 굉장히 마음에 드네?
그러니까 나도.
<laughs> 부해 보이지도 않고 여기가 딱 붙어서 A라인이니까 허리가 얇아 보인다.
이것도 어디든 입을 수 있고,
어디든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반바지 2개 다 마음에 들고 청바지들도 마음에 들고.
난 그 위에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위에 거? 이게 약간 네 스타일이다.
어, 귀여워.
갓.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하나 남았거든?
일단 입어봐. <laughs>
아, 이건 입을 수 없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어.
이 굴곡을 참을 수 없어. 안 돼, 이건 실패.
근데 이거 핏은 되게 이쁜데? 살 빼고 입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
살 빼고 입자.
어.
뭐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네가 봤을 때?
난 그 마지막이 제일 이뻤어.
마지막?
아니면 그 블라우스.
자, 그래서 오늘 컨설팅 받은 대로 여름옷 하울을 한번 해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찾아보시고 전혀 광고는 아니었고 저는 한 별점 5개 중에 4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추천은 조금 아쉽긴 했고 대신에 이제 제 체형에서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 알려주신 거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룩이 제가 제일 잘 어울렸다고 생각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